안녕하세요. 노마에TV의 노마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중구 포전동에 나와 있고요. 앞에 보시는 곳은 경상감영공원. 네. 여기 날씨가 많이 쌀쌀해서 오랜만에 제가 잘 언급하지 않았던 메뉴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백화점이고 바로 앞에 보시면 황가야 칼국수. 칼국수 물론 맛있겠지만 이 집은 정말 착한 가격으로 샤브샤브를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가격 보시면 정말 놀랍고요. 최근까지 더 쌌는데 1,000원 올랐는 가격이 이 가격입니다. 오늘 이 집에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가성비 좋은 샤브샤브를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황가야 칼국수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메뉴판 보시면 제일 위에 샤브 소고기 7,000원, 해물 8,000원, 뚝배기도 있네. 해물 뚝배기도 있고요. 샤브 추가 있죠. 쌀 국나서 적혀있고, 여기는 다 되는 건 아니고요. 해물 전골하고 뭐 아구찜 정도는 되고 가오리찜까지. 해물파전 8,000원. 자, 기본 장으로 문자 얹어 주시고, 이건 양념장 간장을 왜 주시냐면 전 주시고 김치. 바글바글 끓은 야채부터. 샤브 칼국수 소고기 1인분 7,000원, 2인분 양념 14,000원이요. 이제 각종 야채를 먼저 먹어봅니다. 가격 대비 종류가 다양하네요. 자, 야채로는 버섯, 전쟁초도 있고, 당귀도 있고, 숙주, 배추 등등, 호박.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에피타이저 안 먹을 수가 없죠. 진짜 가격이 착하다, 그죠? 전을 주셔서 막걸리 시켰습니다. 아유, 여기 2층 단체석도 있고요. 아, 살짝 육수부터.
아우, 야, 맛있다. 갈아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거든요. 잠바 입었잖아요. 끓기 전에 기본 참 조금 맛보고요. 비 오는 날이면 좋겠다. 전도 먹어보고, 거기에 국수하고 볶음밥 포함된 가격이네요. 김치. 요거는 지금 넣어도 되고, 국수 넣을 때 조금 매콤하게 드실 때 드시면 되고요. 그래도 뭐, 그렇고 야채도 꽤 많습니다. 고기 양은 많지는 않고, 고기는 해물하고 추가되니까 고기하고 야채하고 해서 와사비 짱에 딱 찍어 드시면 기가 막히죠. 이거는 사실은 샤브샤브가 맛없을 수가 없어. 아주 좋아. 아, 국물 좋다. 국물 좋네요. 아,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막 속이 싹 풀리는 느낌. 이제 천천히 먹어가면서 국수하고 볶음밥까지 이렇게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와, 칼국수 면 이마에 주신다고? 2인분 양이 엄청납니다. 드시다가 국물 좀 칼칼히 드시고 고추를 넣어 드시면 되는데 자체 간이 조금 매콤하니 좋네요. 사장님도 굉장히 또 친절하시고 열심히 찍는다고 제가 또 허가를 받았습니다. 몰래 찍는 거 아닙니다.
근데 땡땡 보니까 친절하다고.
친절하시네. 안에 계시는 어머님 그때 닮으셨 깜짝 놀랐어요.
닮았다고.
아, 아이라이다 보니까 또 이 육수 리필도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고기 먹고 국수 먹읍시다. 아부세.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뭐 당연히 추가를 해야 되겠지만
추가 얼마?
7,000원, 소고기 추가.
고기 추가.
근데 뭐 국수도 먹고 뭐 밥까지 먹으면 뭐 한 끼로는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추가를 하지 마시고 저처럼 막걸리 드십시오. 막걸리 사면 시원하고.
뭐가 있다?
맛있다니까? 맛이 어떻습니까? 짠지.
바삭바삭합니다.
네, 얼굴을 못 찍습니다. 지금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니저를 찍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고? 많이 드세요. 와, 이거 양이 작은 것 같은데 지금 이거 먹고 지금 볶음밥까지 어떻게 먹지 지금 고민되는 순간입니다. 와, 이거 어떡하지? 그럼 주신 건 다 먹어야지. 배가 터지더라고요. 와, 이거만 먹어도 이거만 먹어도. 육수를 또 주십니까? 육수를 또 주십니까?
육수 부족하면 또 넣어야 돼요.
우와, 이거 뭐 육수, 아, 이거 이때 좀 약간 칼칼하고 매콤, 매콤 칼칼. 아니, 이렇게 주시면 제가 제대로 와가 먹으면 소주 한 5병 먹겠는데. 오늘은 그냥 시찰 왔는데. 가격 대비 진짜 좋다. 가성비로는 짱이죠. 다 익으면 김치하고 이렇게 같이 먹으면서. 약간 이 김은 볶음밥 용도인가요?
지금 넣는 건데 김은 나중에 따로 넣을 필요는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좀 이따 고추고도 마저 다 넣고 드세요.
네. 마자랍니다. 다 함께 넣으라는 거예요. 경상 사투리 맞아. 그게 맞아, 이게 아니고 맞아. <laughs> 이런 포인트들. 진짜 등심이 봅니다. 아, 양이 처음에 샤브샤브 나올 때 고기는 양이 좀 작다 생각하지만, 와, 이거 다 못 먹겠네, 저는. 두 명이서 다 왜 먹지? 와, 대단하네요. 아까 우리 매니저님이 그렇게 맛있다는 짠지. 제 이빨이 가능할까요? <laughs> 요즘 참 짠지 많이 먹는 짠지. 저는 장아찌가 표준말로 잘 장아찌가 사투리고 짠지가 맞아요. 짠지가. 김치하고 딱 얹어가지고. 아, 아까 빨간 다대기가 신의 한 수구나. 또 다른 맛입니다. 육수 맛이 변하면서 남은 고추 다 넣으니까 칼칼해지면서 국물 자체가 훨씬 매콤 칼칼. 얼큰까지는 아닌데 매콤 칼칼한 정도. 또 약간 다른 국물 먹는 그리고 이 집은 다른 것보다 당귀를 많이 주시니까 마시면서 이 가격에 약간 한약을 먹는 느낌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여러분들 뭐 괜찮으면 이 동네가 괜찮다니까요. 보기와 다르다. 강하다. 여기까지 먹고 이제 저는 볶음밥으로 넣어 갈아타겠습니다. 아, 요즘 너무 과식한다. 김치도 맛있네, 김치도. 비 오는 날, 날이 쌀쌀한 날, 이런 날. 샤브샤브 이 가격에 좋죠? 틀림없다. 틀림없어.
아마 대구 최저가이 싶어요. 제가 알기로는 얼마 전까지 6,000원, 6,000원. 아, 자, 배가 부르신 마지막 볶음밥 안 먹을 수 없죠. 야, 근래 가성비 중에서는 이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즘 지금 10월달에 올리는 영상들이 제가 어마무시하거든, 전부 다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왜 자꾸 극찬하느냐면, 그냥 칼국수집 가도 칼국수를 먹어도 7,000원입니다. 고기 먹고, 야채 먹고, 국수도 먹고, 볶음밥까지 7,000원이면 뭐. 근데 이 집 6,000원 했다는 거, 얼마 전까지.
한글날 다음에.
갈 게 없죠. 게다가 맛있어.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다. 탄수화물 줄여야 되는데 자꾸 요즘 밥이 맛있어서 큰일 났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몸매 유지하려고 운동도 많이 하거든요. 아, 이 집은 꼭 오세요. 비 오면 달려오시고. 중앙로역 4번 출구에서 바로 좌회전하시면 됩니다. 집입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